여기는 중국 허페이입니다. 중국은 큰 만큼 유명한 장소들이 많죠. 허페이는 대표적으로 포천천의 포공원, 제가 어릴 때 즐겨보던 판관 포천천의 고향이 허페이였다고 합니다. 이쁜 곳에서 사진도 찍고 포대인 앞에서 춤도 추고 개작두 인증샷까지. 저와 제 친구 라쿤이 함께 허페이에 온 이유는 바로 키즈 비보이 레슨을 하러 왔었습니다. 중국은 몇 년 전부터 키즈 비보이 문화에 큰 힘을 쏟고 있으며 학원마다 몇십 명의 어린이들이 브레이킹을 배우고 싶어 합니다. 당시엔 한국 비보이의 위상이 전 세계적으로 막강했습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한국 비보이들을 중국에 초청하여 교육을 진행했었고, 현재는 그러한 교육을 바탕으로 중국 비보이 비걸분들의 수준이 나날이 성장하여 세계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뭐 교육뿐만이 아니라 함께 놀아주기도 해야 합니다. 내 친구 잘 놀아주네. 그러던 어느 날 저희를 초청한 학원 원장 친구는 오늘 어딘가로 가야 한다고 함께 기차역으로 가는데요. 초고속 기차를 타고 허페이에서 난징으로 향했습니다. 뭐 좌석은 입석이네요.
그죠?
기차에 내려서 행사장으로 가는 택시.
Oh my god.
이런 느낌의 택시는 또 처음 타보네요.
아, 라콘 좋았어? 네. Real real class. 오케이.
그들과 도착한 곳은 배틀 행사장. 원장 친구는 배틀 대회에서 우승하여 더 많은 학생들이 오게끔 만들자고 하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대회라 당황스러웠지만 당시 중국 비보이들의 실력을 알고 있었고 자신도 있어서 배틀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laughs> 너무 일찍 도착한 나머지 일곱 시간을 대기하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기다리다 지친 저의 배틀 순서가 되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 제 상대의 위아래를 살펴봤습니다. 아디다스 바지에 아디다스 신발? 기본이 돼 있는 비보이군요.
On the floor. So show me how you do it.
나름 빡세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팔 강에 진출. 팔 강에서 붙게 된 비보이는 우크라이나를 대표하는 비보이 안드레. 이천십육 년에 비보이 주티를 이긴 비보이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눈여겨봤는데요. 젠장 팔 강전에서 만났어요. 이건 재밌으니 풀영상으로 보죠.
Yo, here's people entering, show you how to play. Oh my God!
솔직히 둘 다 잘해서 취향 차이로 나눠질 텐데 심사위원분들이 저의 승리를 들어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제 사 강전입니다. 팔 강전 안드레를 이기고 올라와 자신감이 상승한 저를 상대는 막을 수가 없었어요. 바로 결승전입니다. 결승전에 올라온 비보이 리프. 제 친구 라쿤이 사 강전에서 이 친구한테 졌습니다. 그래서 복수를 위해 춤을 추는데 힘이 빠졌어요.
I've been everywhere, man, looking for someone, someone who can please me, love me all night long. I've been everywhere, man, looking for you, babe, looking for you, babe, searching for you, babe.
The heat is on, so feel the fire, come up the empire, on a more higher level of depth, one step beyond dope. The suckers off scope and hope and cope. I know me, cause I can never let them on top of me. I play them out like a game of
이렇게 배틀이 끝났네요. 아쉬웠지만 홀가분했습니다. 이제 결과를 보실까요? 기분 좋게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할 수가 없겠죠. 현재 중국 브레이킹 발전이 후덜덜. 이날 상금도 두둑히 받아 중국에서 좀 더 머물까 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So easy. 기분 좋게 우승을 하고 학원 식구들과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친구가 여기 팀에서 팔씨름이 제일 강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군대 현역 출신 남자로서 한판 붙었습니다.
Ready? Go!
시청자 여러분들, 저의 파워가 느껴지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안녕!